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 쓰임받는 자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사람들을 볼 때 한 시대에 쓰임받는 사람이 있고 버림받은 사람이 있고, 주님에게 사랑받은 자가 있고 사랑을 못 받은 자가 있고, 선택받은 자가 있고 부름받은 자가 있고 할 때 쓰임받는 게 중요한데, 주께서 그 사람을 들어서실 동안에는 아플 틈도 없고 망할 틈도 없고 죽을 틈도 없다는 말이 있어요.
네.
쓰임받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사명을 주실 때는 미션이가 possible이라고, 하나님이 어떤 오다를, 명령을, 일복을 주실 때는 그것을 감당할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인기도 주시고 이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쓰임받을 때가 좋은데, 그리고 피곤한 자에게 새 힘을 주시고 아침마다 새 힘 주신 하나님은, 여러분 일을 하다가 피곤을 느끼고 부담을 느낀다는 건 그만큼 내가 힘에 겹지만은, 그럴 때 아플 때 철이 들고 힘들 때 작품이 만들어지고 어려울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뭔가가 만들어지고 바쁠 때 진도가 팍팍 나가는 거예요. 성경을 쭉 보면 제가 볼 때 첫째 쓰임받는 사람은 하나님은 순수한 사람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멘.
깨끗한 그릇을 써요. 디모데후서 이 장에 보면 큰 집에는 귀한 거, 금그릇, 나무그릇 그릇이 많은데 깨끗한 그릇을 쓰시는 거예요. 깨끗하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깨끗하다는 것은 성령님께서 그 사람을 축복의 통로로 마음껏 거침없이 막힘없이 걸림없이 그냥 마음대로 역사, 운행, 섭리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아멘.
순수하다는 것은, 깨끗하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방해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제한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을 간섭하지 않는, 내가 하나님의 역사, 성령님을 제한하지 않는, 소멸치 않는, 해방하지 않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 마음이 늘 담백한 사람, 마음이 그게 중요해요. 우리가 이렇게 인간관계를 가져보면 제가 봐도 어려운 게 뭔가 하면 자꾸 선입견이 생기는 거예요. 딱 보면 어, 난 저런 사람 싫어. 하여튼 인상이 좀 거시기 해. 그러면 나도 모르게 선입견을 가지고 내가 오해를 하고 상대방을 보면 정이 안 가는 거예요. 하여튼 저리 생긴 건 사기꾼이다 이거예요. 저런 건 좀 나쁜 놈이다. 그 어느 시절 내가 추억하기로 해도 저런 놈은 그런 놈이다. 이래 될 때 나도 모르게 선입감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면요, 얼굴이 달라. 그리고 일단 꼴도 안 보고 싶고 말도 안 붙이고 싶고 그런데요. 왜 그러는데요? 이러면서 사람이, 이게 이제 감정의 선입견이에요. 선입견을 가지고 내가 자꾸 이제 오판을 하고 내가 미리 자꾸 마음을 먹고 들어가면 안 되는데, 마음이 순수한 사람은 마태복음 십팔 장에 너희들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고는 결단코 천국 못 간다. 어린아이들은 뭐요? 천진난만, 순진무구, 날씬빠꼼, 발랑발랑. 애기들은 티가 없잖아. 애기, 애기들은 백지 상태잖아. 애기들은 부모가 무슨 말을 해도 네 하고 듣지 뭐 애기들이 무슨 막 눈을 까꼬름하게 떠가지고 뭐 선생님 나한테 사기 처먹을까 싶어서 비교 검색을 안 한다 이 말이요. 여러분 첫사랑은 왜 좋아요? 여고생이 첫사랑하는데 돈 많고 명 짧은 놈을 찾아서 벤돌 싸가지고 다니겠어요? 첫사랑은 순수한 거야. 그냥 선생님이 좋은 거야. 그냥 이거는 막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인데도 그냥 선생님인데도 그냥 좋고 이쁘고 편하고 막 생각만 해도 좋고 막 동시대 하늘 아래 같이 살아있는 것만 해도 행복하고, 그건 짝사랑이라는 거야, 짝사랑. 그때는 내가 계산이 안 되는 그런 저희를 가지고 의도를 가지고 무슨 덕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마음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 흐름이 마음이 그냥 흘러가는 그 상태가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첫째 순수한 사람을, 깨끗한 사람을 쓰신다는 것은 그 사람은 성령님을 제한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아멘.
저는 좋은 가정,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냐? 성령님이 마음대로 운행하시고 성령님이 춤추는 현장은 좋은. 근데 우리가 나도 모르게 성령님을 제한하고 성령님을 해방하고 성령님을 근심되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 선입감이, 내 어떤 알량한 자존심이 그렇게 만들기 때문에 쓰임받는 사람은 첫째는 깨끗한 그릇, 순수한 사람, 그런 사람이 쓰임받는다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축복의 통로로 쓰실 때 마음대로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 건강한 사람, 믿음이 좋은 사람의 한 가지 공통점을 뭘로 보는가 하면요, 기본이 좋은 사람이에요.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국어, 영어, 수학 기본 과목이 잘한 거고, 몸이 건강한 사람은 저처럼 운동을 안 해도 부모님께 타고난 기초 체력이 튼튼하기 때문에 체력은 국력이고 맨발의 청춘이고, 어릴 때 엄마 아빠가 저한테 물려주신 디엔에이가 종자가 우수한 종자예요. 그래서 아빠 엄마가 저한테 건강한 체질을, 건강한 종자를 주셨기 때문에 저는 잘 안 아파. 옛날에 대수술하고 많이 아팠지만 지금은 저처럼 이렇게 스케줄을 강행군을 하는 셈 치고는 거의 강철 체력이라 그래 사람들이요. 왜? 그거는 지가 운동해서 그런 게 아니고 부모님께 물려받은 기초 체력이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신앙이 좋은 사람 뭐요? 본질적인 걸 잘해야 돼. 기본적인 걸 잘해야 돼. 신앙의 본질은 뭐요? 말씀과 기도와 교제와 사귐과 섬김과 전도를 잘하는 거예요.
아멘.
성경은 박사, 기도는 도사, 전도는 프로. 사귐에는 어디 가든지 귀염둥이, 예쁜둥이 <laughs> 이래 사귈 때, 섬길 때 어디 가서 잘해야 되지. 아우, 저 여자 왔다 이러면서 또 왕따 당하고 미움받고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이요. 그래서 신앙의 본질, 기초 체력, 기본 과목이 튼튼한 사람이 잘하듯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따라합시다. 상식적으로만 해도
상식적으로만 해도 쓰임받는다.
쓰임받는다. 오버하고 별나고 불순종하고 어긋장을 나서 그렇지 상식적으로만 살아도 기본적인 것만 해도 쓰임받습니다.
우리가 항상 살아갈 때 오버하는 오버하는 거예요. 내가 본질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신앙의 길에서 이탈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기 때문에 문제가 오는 것이지. 여러분, 그래서 기본적인 것만 잘해도 상식선에서만 머물러도 그 사람은 쓰임받는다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준비된 자를 쓰신다.
준비된 자를 쓰신다.
의외로 사람들을 보면요, 준비된 사람이 드물어요. 여러분, 결혼을 해도 나이는 다 됐는데 영적인 혼수감이 뭐 장만이 안 됐다 이러잖아요. 여러분, 시집만 간다고 어른 되는 거 아니에요. 애기 낳았다고 엄마 되는 거 아니에요. 철, 철이 들어야 돼. 철이 들어야 돼. 이게 철딱서니가 없어가지고 생각하는 거하고는 얼마나 여러분 애 같은 어른 그걸 마마보이라 이러잖아요.
네.
결혼을 해도 취업을 해도 신앙생활 해도 준비가 안 된 사람, 준비가 안 된 사람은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훈련되고 학습되고 준비되고 교육이 돼야 돼요. 교육이 돼야. 논산 훈련소 가보세요. 맨날 앞으로 이것 뒤로 돌아 이것 밥만 먹으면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 때 훈련 때 땀 한 방울은 전쟁 때 피 한 바퀴 싸고 쌤쌤이다 이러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이 준비된 자를 하나님 쓰시는데 주님 나를 부르실 때 주님 제가 여기 싸우니 이래 돼야 돼. 주님 제가 여기 싸우니 자를 보내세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 나를 들어 쓰시려고 하는데 내가 정작 준비가 안 되면 안 돼요. 따라합시다. 순간을 위해서 평생을 준비한다.
순간을 위해서 평생을 준비한다.
따라합시다. 평생을 위해서 순간을 정신을 차리자.
평생을 위해서 순간의 정신을 차리자.
그 말이 그 말이요. 우리가 영생의 복을 받기 위해서 이 땅의 나그네 세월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아싸 아싸 아싸. 영생의 복을 받을 우리이기 때문에 이 땅의 나그네 세월은 따라합시다. 십 년만 참고
십 년만 참고 이십 년만 버티고 삼십 년만 개기자.
이십 년만 버티고 삼십 년만 개기자. 그러면 뭐가 돼? 사람들이 기다리질 못하는 거예요. 착실하게 준비하면 반드시 때가 옵니다. 때가 차면 목욕탕 가는 게 아니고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않으면 때가 이러면 거두나 때가 차면 거두는 게 갈라디아 육 장 구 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마일리지를 쌓아가고 착실하게 하나님 때를 기다리면서 준비돼야 돼. 준비해야 돼. 말씀을 준비하고 준비를 이래. 준비를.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쓰임받지 못하는 거예요. 정작 주님 나를 불러서 쓰실 때는 하나도 준비가 안 돼 있고 훈련이 안 돼 있고 훈련이 안 돼 있는 사람은 쓸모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엄밀하게 잘 준비를 해야 된다. 따라합시다. 지도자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고 만들어지는 것이다. 하늘 아래서 넝쿨째로 지도자가 뚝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지도자는 오히려 변방에서, 변두리에서, 난세에서 어려울 때에 스스로 잡초같이 자라나는 거예요. 스스로. 그 난세의 영웅이 난다고 그 어려운 시절에 아무도 안 도와주니까 시대는 어렵고 난세에 나라는 어지럽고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일찍이 조직의 쓴맛을 보고 독립운동을 해가지고 눈치껏 거기서 자수성가해서 그런 사람이 어느 날 보면 탄탄한 준비가 갖춰져 있고 아주 잡초 같은 건성이 있으니까 이거는 뭐 뭐라 해도 기도 안 죽고 뭐 떨 것도 없고 쫄 것도 없고 기권할 것도 없고 자살할 것도 없고 토기도 없고 뭐 워낙 밑바닥에서 서럽게 자랐기 때문에 누가 뭘 해도 기가 안 죽는 거예요. 왜? 하도 혼나봐가지고 항체가 형성돼가지고 일찍이 조직의 쓴맛을 본 사람은 떨 것도 없고 쫄 것도 없고 그런 거 파워, 내공, 이게 얼마나 준비, 준비가 필요한지 몰라요. 오늘 우리 성도들을 보면 주의 일에 쓰임받을 정도로 준비가 안 돼요. 준비가. 열심히 새벽을 깨우고 말씀에 박사가 되도록, 율법에 익숙한 학자가 되도록 말씀에 대해서 정통하고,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는 기도를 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주 만물을 총동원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데 전도를 해도 복음을 제대로 제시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복음을 알아야 뭐 제시를 하지. 하나님은 누구신지, 예수님은 누구신지, 나는 누구인지 분간을, 구분을, 설명을 못할 정도만 안 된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 삶에 일할 수 없는 인간은 죄인된 인간. 하나님 우리 모두가 천당 가고 영생 얻기를 기뻐하시지만은 죄를 지은 사람은 천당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해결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셔서 말씀이가 육신이 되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 딜레마를 해결하신 거잖아요. 하나님의 그 마음, 모든 것을 사랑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의 그 사랑의 마음을 통해서 죄인된 한 명도 천국 갈 수 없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고 속량해 주시고 새롭고 산길로 인도해 주시니까 그 예수님을 통해서 복음을 들려주셨으니까 이 성경을 알아야지, 기독교를 알아야지, 알지도 못하고 설명도 못하고 복음을 못 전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준비가 되어야 된다. 제가 이렇게 봤을 때요, 사역보다 중요한 거는 소명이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왜 하나님이 이 시대에 나를 부르시고 내가 왜 이 집에 시집을 왔고 오늘 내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가? 하나님의 콜링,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소명을 들어야 돼. 소명자가 사명자가 되는 거예요. 사명자가 수명자가 되는 거예요. mission이가 possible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부탁한 일, 내가 이 일을 하다 죽어도 좋아, 그걸 사명이라고, 하나님 부탁하신 사람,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하다 죽어도 좋아, 그걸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묘약이라고, 제대로 사랑을 하고 제대로 사명감이 불타면 그 사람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따라합시다. 보수를 따라가지 말고
보수를 따라가지 말고 보람을 채우자.
보람을 채우자. 돈 한 푼 더 준다고 월급, 봉급, 보수를 따라가지 마라 이 말이요. 돈을 따라다니는 사람은 치사빤스 같은 사람이에요.
보람을 따라, 보람을. 얼마나 보람찬가, 이게 의미가 있는가. 그렇게 따라가면 돈은 저절로 따라오는 거예요. 인생은 성공이 아니고 성실이다. 인생은 성공이 아니고 섬김이다. 내가 영달을, 출세를, 성공을 하려고 공부하는 사람은 피곤한 사람이지만은 내가 배워서 남주고 벌어서 섬기고, 인생의 목적은 성공이 아니고 섬김이에요, 섬김. 내가 제대로 배워서 제대로 인생을 구축을 해서 남을 효과적으로 의미 있게 뜻깊게 남을 잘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섬기기 위해서 열심히 돈을 버는 거예요. 그게 섬김이 돼야 돼. 섬김이 돼야 돼. 신앙생활은 거리 유지다. 수위 조절이다. 체온 유지다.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신앙생활은 거리 유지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나와의 거리, 이 거리 유지를 잘 잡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태양과 같은 분이라서 너무 가까이 다가가면 뜨거워서 타서 죽고 너무 멀어지면 얼어서 냉동이 돼서 죽는데요. 그런 말이 있어요. 가까이 하기엔 너무 먼 당신. 그래서 하나님은 경외하라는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보고 엄매 귀엽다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기도 하고 공경스러운 분이기도 하고 사랑스러운 분이고 세 가지를 합친 말을 경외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존재보다도 사랑스러운 분이지만은 그러나 좀 약간 겁도 나고 두려운 분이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천년만년 공경해서 받들어야 될, 경배해야 될 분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제대로 거리 유지를 해야 돼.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다. 탕자의 비극은 뭐예요? 아버지에게 멀어진 것이 탕자의 실패예요. 아버지에게서 멀어지면 그만큼 타락하고 방황하고 방탕이 될 수밖에 없고 아버지와는 가까이 해야 돼요. 포도나무 비유의 포도나무가 뭐예요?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는 줄기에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접촉 불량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찰싹 붙어 있어야 돼요. 민첩하게 아주 밀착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떨어질수록 문제가 생겨요. 부부관계가 멀어지면 마귀가 틈을 타잖아요. 예수님은 구름 타고 오시지만 마귀는 틈을 타고 오기 때문에 부부지간은 항상 찰떡궁합, 항상 기도로 하나가 돼야 돼요. 마음을 같이 하고 같은 말을 하고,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 말씀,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뜻을 가지고 합해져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마귀가 틈을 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거리 유지를 잘해요. 거리 유지를 잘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거리 유지가 이게 대단히 어려운 거예요. 제가 어떤 최근에 집회를 가서 어떤 장로님이 저를 차를 태워주시는데 그 장로님이 사장님이더라고요. 종업원이 백 명 있는 사장님인데 이 사장님은 월급 사장님이에요. 오너가 아니고 주인이 아니고 월급 사장님인데 자기 그 회사에서 평사원에서 사장님이 되기까지, 월급쟁이 사장님 되기까지 가장 중요시 다룬 게 거리 유지라더라. 거리 유지가 뭐냐? 절대로 그 주인 마음에 너무 안 들어간다. 주인이 자기한테 잘해준다고 해발레 해가지고 막 그냥 막 먹듯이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뒷감당이 안 된다. 항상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고 아무리 주인이 자기한테 잘해주어도 자기는 자기 자리를 딱 지키고 거리 유지를 잘한대.
여러분 그렇습니다. 너무 여러분 뭐 목사님이 친하게 해준다고 목사님한테 막 앵기고 치대고 이러면 안 좋아. 그거는 항상 이 목회자하고는 가까이 하기 너무 먼 당신이 좋아요. 너무 가까이 가면 또 흉어물이 많이 보이고, 너무 멀어지면 또 out of sight, out of mind라고 눈가에서 멀어지면 또 마음에서 멀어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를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 가깝지도 않은 것이 멀지도 않은 것이 지근 거리에 있으면서 거리 유지가 대단히 중요해요. 이런 우리가 대화를 할 때도 사람이 거리가 중요하다. 너무 멀리 있으면 이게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져요. 근데 또 어떤 사람은 너무 코 밑에 와서 눈을 이렇게 탁 치뜨고 있으면 아 이것도 위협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상담을 할 때는 그 거리가 있어요. 상담에 편안하고 사람이 이렇게 위협감을 안 느끼고 부담감을 안 느끼면서 편안한 거리가 있대요. 한 요 정도 되는 거리에 있으면 부담도 안 되는 것이지, 또 눈도 이렇게 마주 안 쳐다봐야 돼요. 옆으로 이렇게 앉아 있어야 서로 눈가리를 깍 꼬라보고 있으면 이게 상당히 어떨 때 부담을 느끼게 돼요. 그래서 상담의 그 요법이 거리가 중요하다. 친밀한 거리, 멀리 느껴지지 않고 그렇다고 부담스럽지 않은 거리 유지가 중요하다니까요. 하나님과 거리 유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내게 복이기 때문에 하나님하고 친하고 하나님하고 통하는 방법은 예배를 잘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주일을 성수해서 주일날 배터리 충전하고, 여러분 달력을 보면 월요일이 먼저 나와요? 일요일이 먼저 나와요? 주일이 먼저 나오는 거예요. 우리 주일날 먼저 성수하고 은혜 받고 배터리 충전해서 월요일부터 뛰어나가는 거지. 토요일날 반공일 쉬고 일요일날 온공일 쉬고 월요일을 일하는 거 아닙니다. 주일이 먼저예요. 예배가 먼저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먼저 은혜 받고 배터리 충전된 상태로 나가야지. 성령 충만한 상태로 나가지. 그래서 여기에 항상 거리 유지를 잘하고 체온 유지를 잘하라. 체온 유지가 뭘까요? 여러분 암은 저온에서 자라요. 몸이 차가워지면 암이 생겨요. 이런 우울증은 어두운 데서 생길까요? 따뜻 밝은 데서 생길까요? 긴긴 동지서달에 일조량이 햇볕이 작기 때문에 겨울철에 우울증이 잘 생기고 여름철에 우울증이 잘 안 생기는 이유가 햇볕을 많이 보면 비타민 D가 만들어지고 테스토스테론이 나오고 세로토닌이 나와가지고 사람이 생기발랄 화기애애 사람이 이렇게 밝아져. 그런데 이게 햇빛을 못 보면 띠리하게 해가지고 안 되겠죠? 사람 불러야 되겠죠? 이래가지고 약해지는 거예요. 사람이 자꾸 침체가 되고 우울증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몸을 따뜻하게 해야 돼. 따뜻하게. 체온 유지, 사랑의 체온을 따뜻하게 해야 돼. 마음의 엔진이 식어 빠지면, 마음에 이게 식어 빠지면 문제가. 저는 요즘 신앙생활 할 때 세 가지를 조심해야 된다. 영적인 염증에 빠질까 조심하고, 냉소주의에 걸릴까 조심하고, 그리고 매너리즘에 안 빠지도록 조심해야 돼.
우리가 막 이 단, 삼 단들하고 싸움질을 하다 보면요, 나도 모르게 내가 마음이 까칠해지는 거예요. 내가 너무 막 싸움꾼이 돼가지고 막 싸움딱까지 돼가지고 막 덤비라 이 잡고서 이래가지고 나가다 보면 이 온유함도 사라지고 사랑도 없어지고, 어, 이 사람이 왜 저렇게 까칠하고 왜 저렇게 사람이 못돼 먹어가지고 어째서 저럴까? 싸우다 보면 내가 너무 까칠해지는 거예요. 마귀하고 이 단, 삼 단들하고 싸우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가 너무 전투력만 생겨가지고 사랑하며 섬기며 품는 마음은 없어지고 어떻게 막 눈에 막 쌍심지를 켜가지고 막 까칠충만 해가지고 덤비면 옆에서 봐도 만족이 떨어지는 거예요. 네가 집사냐 잡사냐 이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이단들하고 싸우는 건 좋은데 막 이단들이 막 고발을 하고 이단들이 막 악플을 달고 막 기독교는 그 시기하고 이러면 계속 고발을 당하고 계속 공격을 당하다 보면 우리가 막 방어적이 되고 우리가 자꾸 내가 막 신경을 번쩍 쓰다 보면 내 얼굴에 웃음기가 사라지고 미소가 사라지고 나도 모르게 내가 사람이 까칠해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신앙의 염증이 생겨버려요. 아이고 막 만족이 떨어지고 막 믿는 것들이 다 하고 막 이게 믿는 것들이 다 하다 이거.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못됐게 어떻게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생활에 신앙의 염증이 생겨요. 여러분, 간에 염증이 생기면 간염이 되는 거예요. 내가 몸이 여러분 약해지는 거예요. 공격을 자꾸 당하다 보면. 그래서 신앙의 염증을 전혀 그 다음에 냉소주의에 걸리면 안 돼요. 교회도 싫고 목사도 싫고 설교도 싫고 그냥 마음이 찹찹하게 식어버리는 거예요. 이게 열이 사람이 염통은 항상 팔딱 팔딱 뛰니까 암이 안 걸린다 그래요. 근데 이열치열이 돼야 되는데 체온 유지가 돼야 되는데 따뜻해야 암이 안 생기는데 식어 빠져서 엔진이 발동이 시동이 꺼져버리면 냉소주의에 걸리면 사람이 싸늘하게 돼버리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형식화, 제도화, 화석화, 매너리즘에 빠져. 뭐 별거 있겠나? 주님 말씀은 진리가 아니고 진린다 이거. 이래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요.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어지고 신앙생활이 기대치가 낮아지고 그거를 조절. 그걸 제가 수위 조절을 해라, 거리 유지를 해라, 체온 유지를 해라. 하나님이 시대에 쓰시는 사람은 가슴에 불꽃이 있는 사람. 불꽃이 뭐예요? 사도행전 성령은 불처럼 바람처럼 임하니까 성령 충만한 사람은 가슴에 불씨가 있기 때문에 열정의 소유자, 이열치열, 가슴이 뜨거운 사람은 그냥 밀어붙이는 거예요. 뜰 것 없고 쫄 것 없고 에너지가 가슴에 불이 있어야 돼, 불이 있어야 돼. 이게 식어 빠져서 냉소주에 걸리면 암이 생긴다니까요. 가슴이 뜨거워야 돼, 가슴이 뜨거워야 돼. 그래서 체온 유지라 사랑의 온도를 항상 유지해야 되지, 눈을 착 내리깔고 눈에 아주 쌍심지를 켜고 전투력을 돋궈가지고 싸우려고 덤비는 사람이 되지 말고 어디 가든지 사랑하고 섬기고 받들고 이렇게 흘러가야 돼요. 체온 유지, 거리 유지, 수위 조절. 수위 조절이 뭐예요? 내가 마음이 기고만장, 아나무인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항상 사람이 순수하고 착한 거 겸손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 아이고 내 좀 자랐다 이거요, 내 좀 돈 좀 벌었다 이거요, 이제 좀 컸다 이거요. 그래가지고 막 눈에 비는 게 없고, 그게 안하무인이라는 거예요. 기고만장, 하늘 높은 줄 모르고 하루강아지, 하루강아지가 원숭이 무서운 줄 모르고 뭔가 이상하다. 이게 사람이 옛날엔 주 집사님이 안 그랬는데 이상하다 이거요. 그게 교만해져 버려요. 나도 모르게 내가 수위 조절을 못 해가지고 눈을 낮추세요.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건 내려놓고, 이게 내려놔야 되는데 이걸 못 내려놓으면 문제가 돼. 소탐대실하게 되고, 그런 사람은 주님이 쓰실 수가 없는 거예요. 주의 보혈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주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씻김 받는 것이지 내가 도를 닦아서 도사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를 믿으면 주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씻김 받고 십자가상에서 주님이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사함을, 용서를 받는 것이지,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나는 은혜 안에 강한 사람, 그런 사람 하나님 쓰신다니까요. 은혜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고 기고만장해서 안하무인이 되면 안 되고, 내가 수위 조절을 잘하자. 항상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사람들은 보면, 여러분 저는 요셉을 볼 때 요셉이 왜 쓰임받았을까? 요셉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살을 안 했다고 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엄마는 동생 놓다 죽어버렸잖아요. 미운정 고운정들도 형님들한테 왕따 당했잖아요. 십 년 동안 충성을 다했지 주인 사모님 때문에 스캔들 홀라당 덮었었잖아요. 감옥 가서 친구들 꿈에서 그 자식들 나가서 까맣게 잊어먹은 거예요. 지지리도 인복이 없고 지지리도 사람 복이 없었던 사람이 요셉이지만은, 요셉이 상처를 받았다거나 요셉이 뭐 트라우마가 있었다거나 요셉이 자살하지 않은 것은 사람을 기대하지 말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사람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만 바라보는 그 믿음, 요셉이 믿음이 좋은 건 아니고 사람 때문에 울고불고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을 자랑하지 마라 이거예요. 주만 바라보는 그 믿음 때문에 오히려 요셉이 평정심을 유지하고 요셉이 자살하지 않고 쇼크받지 않고 평탄하게 예수님을 가장 닮은 사람으로 구약을 살아갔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도 그렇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사람, 여러분 모세를 보세요. 모세가 어릴 때 엄마 밑에서 생모 밑에서 세 달 동안 찌찌 빨아먹다가, 그 다음에 또 엄마가 유모가 돼가지고 또 돈 주고 저거 엄마 저 빨아먹다가 나중에 미디안 광야로 떠내려가가지고 모세의 생애를 보면 모세 인생이 전체적으로 살아가면서 오히려 엄마한테 사랑받은 게 아니고 그 공주한테 사랑받은 게 아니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섭리, 당신의 스케줄 가운데서 미디안 광야에서 빈들에서 들판에서 사십 년을 썩을 대로 썩고 난 뒤에 완전히 팔십 영감님이 되고 난 뒤에 하나님께서 모세야 네 발에 쓰리발을 벗어라 이래가지고 모세를 소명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준비시키는 거예요. 들판에서, 빈들에서, 야전에서 전혀 속수무책한 상황 같지만 그곳에서 눈칫밥을 먹게 하고 산전수전 겪게 해서 산수를 하게 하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를 믿음의 용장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코스가 있습니다. 내가 준비를 하지만은 저는 하나님 백 퍼센트, 사람 백 퍼센트 그 말을